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9월 개띠 여러분의 멈춰 있던 문이 드디어 열립니다. 이 숫자만 기억하면 흐름이 선명해집니다. 그동안 열심히 살아도 수입이 들쭉날쭉했고 연락 하나에 하루가 흔들리셨나요? 지출은 늘고 마음은 조급해졌다면 이번 영상이 특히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을사년 9월 행운의 숫자와 색상, 흉일과 길일, 로또 운세, 방위까지 모두 정리해 드립니다. 끝까지 보시고 최소 두 번은 돌려보며 메모해 두세요. 반복할수록 행동이 빨라집니다. 지금 배경에는 777 주파수가 은은합니다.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오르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편하게 함께 해주세요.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 소원을 댓글에 남겨보세요. 글로 적는 순간 목표가 또렷해져 실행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서로의 에너지를 모으면 흐름이 더 단단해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켜두시면 개띠의 길한 날짜와 숫자를 먼저 받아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인과 공유하면 실천 동반자가 생겨 지속력이 커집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은 재물 흐름을 정돈하는 데 유의미한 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만 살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 9월 개띠 행운의 숫자와 쓰임을 본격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이달의 흐름은 바람이 방향을 바꾸듯 선명하게 꺾입니다. 을사년 9월의 기운이 개띠에게는 오래 멈춰 있던 문을 하나둘 열어주는 분위기입니다. 그동안 답이 없던 일에서 작은 실마리가 나오고 기다리던 연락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다만 모든 분께 같은 강도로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관찰과 손품과 발품을 더한 분일수록 결과가 크게 돌아옵니다. 이번 달은 이 숫자를 기억하실수록 길이 트입니다. 1, 5, 9입니다. 여기에 27을 기억하시면 예상치 못한 길에서 보너스가 보일 수 있습니다. 숫자는 방향을 정하는 표지판처럼 작동합니다. 마음을 단단히 묶어주고 선택의 갈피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번 달 개띠에게는 숫자 5의 안정이 중심에 깔리고 하나의 시작과 아홉의 마무리가 균형을 맞춥니다. 이번 달의 전반적 분위기를 한 장면으로 비유하면 땅이 마르고 바람이 청명해지는 초가을 들판입니다. 수확 직전에 들처럼 손을 대면 반응이 오고 움직이면 성과가 생깁니다. 반대로 방치하면 바람에 나달이 떨어지듯 기회가 흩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붙잡을 것과 흘려보낼 것을 분명히 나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실마리는 가까운 대화에서 나옵니다. 가족이나 오래 알고 지낸 동료와의 짧은 이야기에서 방향이 잡히는 장면이 있습니다.
명예와 금전은 이 흐름을 놓치지 않을 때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밝고 단단한 분위기가 깔리니 자신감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다만 한 번에 큰 판을 벌리는 일은 신중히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수입은 정직하게 늘어납니다. 급격한 파도보다는 잔물결이 차곡차곡 모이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요령은 흐름을 끊지 않는 꾸준함입니다. 자동이체로 옮겨둔 적금처럼 알아서 쌓이는 구조를 만들면 좋습니다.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라면 반복 거래를 제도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트 상품이나 정기 결제를 제한해 보시면 좋습니다. 숫자 하나, 다섯, 아홉을 가격이나 묶음 구성에 활용하면 반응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일과 관련된 견적을 낼 때 51, 95 같은 숫자 조합을 선택하면 완성감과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또 27은 보너스의 숫자입니다. 사은품 수량이나 프로모션 기간을 27과 연결하면 불필요한 흩어짐을 막고 마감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투자와 재테크의 흐름은 수비가 먼저입니다. 향후 석 달을 바라보고 포트폴리오를 재정렬하시면 좋습니다. 고평가 상품을 조금씩 낮추고 현금을 준비하시면 다음 기회를 더 크게 잡을 수 있습니다. 급락에 사는 칼날 잡기보다는 우량 자산을 일정 비율로 분할 매수하는 방식이 유리합니다. 특히 중순 이후 소식이 들어오는 종목이나 섹터가 있다면 확인과 기록을 먼저 하시고 실제 매수는 길일에 맞추면 효율이 올라갑니다. 부동산은 실거주와 실사용 목적은 순풍입니다. 반면 단기 차익만 노리는 접근은 마음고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세나 보증 관련 문서는 반드시 이중으로 확인하시고 등기부와 세금 체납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면 불필요한 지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업과 직장 흐름을 보겠습니다. 팀을 이끄는 위치라면 중순 이전에는 방향을 제시하고 중순 이후에는 권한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권한을 나눌수록 팀의 추진력이 살아납니다. 갑자기 들어온 제안은 이틀 이상 숙성시키고 결정하시면 좋습니다. 숫자 9의 마무리 힘을 활용해 월말에는 결산과 정리를 먼저 끝내면 다음 달 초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취업과 이직은 중순 이후 면접운이 좋아집니다. 자기소개를 정리할 때 시작과 전환과 마무리를 하나, 다섯, 아홉의 흐름으로 구성해 보시면 말이 또렷하게 들립니다. 고객이나 상사와의 협상에서는 상대의 요구 세 가지를 먼저 요약하고 내 조건 두 가지를 제시한 뒤 대안 하나를 남기는 방식이 좋습니다. 간결함이 성과를 부릅니다. 개띠 이번 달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회복의 기운이 있습니다. 다만 초가을의 건조함이 폐와 피부를 먼저 건드립니다. 물을 조금 자주 마시고 실내 습도를 부드럽게 유지하면 에너지가 오래 갑니다. 40대에서 50대는 허리와 고관절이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면 잠깐의 골반 회전 동작만으로도 하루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예전에 병원에서 듣고 넘긴 디스크 초기 소견이 있다면 무거운 물건을 드는 자세를 다시 점검해 보세요. 60대와 70대는 혈압과 혈당의 작은 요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늦은 시간에 짠 음식과 과한 야식만 줄여도 일주일 만에 아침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80에 가까운 어르신은 규칙적인 햇빛 산책만으로도 깊은 잠의 길이 열립니다. 손자 손녀와 함께 걷는 짧은 산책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피부의 가려움은 건조 신호입니다. 보습을 생활 습관으로 만들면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몸은 늘 작은 신호를 먼저 보냅니다. 이번 달에는 그 신호를 바로바로 듣고 반응해 보세요. 이번 달 개띠와 잘 맞는 띠를 알려드립니다. 호랑이띠와 말띠는 이번 달 최고의 조합입니다. 추진력과 속도를 적절히 더해주는 짝입니다. 토끼띠는 부드러운 조율을 도와주는 인연입니다. 함께 일하면 돌다리도 안전하게 건널 수 있습니다. 반면 용띠와는 사소한 의견 차이가 커지기 쉬운 달입니다. 서로를 탓하기보다 역할을 분리하면 충돌을 피할 수 있습니다. 소띠와는 계산과 기준이 달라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돈 이야기를 길게 하기보다는 결과물로 대화를 이어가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날 계획이 있다면 호랑이띠나 말띠가 포함된 자리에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개팅이나 협업 미팅, 자리 배치는 창가 오른편이 유리합니다. 대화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모입니다. 개띠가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는 깨진 그릇과 금이 간 유리입니다. 입구나 주방에 놓여 있으면 돈이 들어왔다가 새는 형국이 됩니다. 이번 주에 시간이 되신다면 눈에 보이는 금 간 그릇을 과감히 비워보세요. 둘째는 멈춘 시계입니다. 시간이 걸려있는 도구가 멈춰 있으면 거래와 기회도 함께 멈춥니다. 건전지를 바꾸거나 수리를 맡기거나 더 이상 쓰지 않는다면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셋째는 지갑 속 영수증 뭉치입니다. 이미 나간 돈의 기록이 앞으로 들어올 돈의 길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영수증은 사진으로 보관하고 지갑에는 현금, 카드, 명함만 담아보세요. 이 세 가지만 정리해도 한 달 새 돈의 흐름이 맑아지는 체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개띠가 피해야 할 흉일을 안내합니다. 이번 9월에는 319, 1 21, 1 27 1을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이 날들은 약속이 엇갈리거나 감정이 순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큰 지출은 하루, 이틀 미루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득이하게 진행해야 한다면 오전보다 오후가 낫고 혼자 결정하기보다 신뢰하는 사람의 눈을 한 번 더 빌리면 안전합니다. 흉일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날은 아닙니다. 수리 점검 정리에는 오히려 좋은 면이 있습니다. 오래 미뤄둔 청소나 예산표 정리를 이날에 맞추시면 불필요한 새는 돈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개띠가 꼭 알아야 할 길일을 짚어드립니다. 5, 1, 14, 1, 18, 1, 29, 1이 힘이 강한 날입니다. 시작과 제안 상담과 계약 마무리와 회수까지 전 과정을 이날에 배치하면 성과가 또렷합니다. 면접은 18일이 좋고 이사나 자금 조달은 29일이 안정적입니다. 손님을 모시는 행사는 5일이 따뜻한 반응을 부릅니다. 온라인에서 상품을 출시하거나 가격을 조정하고 싶다면 14일의 흐름을 타보세요. 유입과 전환의 곡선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길일의 힘은 준비가 있을 때 더 크게 작동합니다. 전날에는 마음을 비우고 책상과 거실을 간단히 정리해 두세요. 여백은 기회를 부르는 무음의 종소리처럼 작동합니다. 이번 달 행운의 숫자와 색깔과 방위를 전합니다. 숫자는 하나, 5, 9이 기본입니다. 보너스 숫자는 27입니다. 색깔은 흰색과 하늘색과 진한 남색이 좋습니다. 회의나 상담에는 흰색 포인트가 신뢰를 올립니다. 외출 가방이나 지갑은 남색 계열이 안정감을 주고 분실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방위는 동쪽과 서북쪽이 유리합니다. 산책이나 외근을 계획하실 때 동쪽 방향으로 첫 발을 내딛어 보세요. 시작의 결이 부드러워집니다. 집 안에서는 현관 오른쪽 수납을 정리하면 답답함이 풀립니다. 차키와 지갑의 자리를 고정하면 주머니 속 새는 돈이 줄어듭니다. 연도별 개띠 로또 운세를 안내합니다. 복권은 재미와 가벼운 설렘으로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생활에 무리가 없는 선에서 길일과 숫자를 가볍게 활용해 보세요.
먼저 임술생인 1982년생입니다. 이번 달에는 월중 후반의 기운이 강합니다. 추천 날짜는 18, 1과 29일입니다. 숫자 조합은 1, 5, 9을 중심으로 17, 23, 27을 함께 보시면 좋습니다. 갑작스런 번뜩임보다 일상 속 반복 루틴에서 번호가 떠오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경술생인 1970년생은 중순 이전의 집중력이 좋습니다. 추천 날짜는 14일 1과 16일입니다. 숫자 조합은 5, 9, 13, 21, 27을 살펴보세요. 이분들은 가족과 함께 가벼운 외출을 했을 때 번호의 힌트를 얻기 좋습니다. 무술생인 1958년생은 초반과 후반 양 끝이 강합니다. 추천 날짜는 5일과 29일입니다. 숫자 조합은 1, 4, 9, 18, 27이 흐름에 맞습니다. 적은 금액으로 꾸준히 참여하면 좋습니다. 손주나 자녀가 권한 숫자 조합도 귀담아 들어보세요. 의외의 행운이 숨어 있습니다. 사랑과 인간관계의 흐름도 함께 보겠습니다. 싱글인 분은 직장이나 단골 가게처럼 매일 마주치는 공간에서 인연의 불이 켜집니다. 첫 인사보다 두 번째 인사가 중요합니다. 호의가 오가면 바로 다음 만날 약속을 가볍게 제안해 보세요. 하나의 시작 숫자에 맞춰 메시지를 오전 한 시각에 보내면 답이 빠르게 돌아옵니다. 커플이나 부부는 실용적인 대화가 사랑을 지켜줍니다. 가장 필요한 한 가지를 정하고 이번 주 안에 함께 해결해 보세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관계의 신뢰가 커집니다. 선물은 하늘색 손수건이나 남색 카드 지갑이 좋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 마음을 또렷하게 전합니다. 집과 공간 운도 챙겨보겠습니다. 현관의 신발은 발끝을 같은 방향으로 놓아보세요. 출입의 기운이 가지런해집니다. 거실 테이블에 놓인 택배 상자는 바로 정리하시고 재활용 상자는 서북쪽 구석에 잠시 모아두세요. 흰색 천을 깔고 식물을 한 분 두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주방의 수세미는 교체 시기를 앞당기면 좋습니다. 물이 맑아야 돈도 맑게 돕니다. 침실에서는 베개 높이를 조절해 목과 어깨의 부담을 줄여보세요. 깊은 잠이 와야 다음 날의 운이 온전히 열립니다. 가정운도 평온을 향합니다. 가족끼리 마음이 엇갈린다면 공간부터 다시 세우세요.
이번 달에는 옳고 그름보다 이해가 중요합니다. 부모님과의 대화는 옛 이야기를 먼저 꺼내면 흐름이 부드러워집니다. 자녀와는 스크린 타임 규칙을 함께 만들면 싸움이 줄어듭니다. 주말 한 끼는 온 가족이 함께 요리해 보세요. 식탁의 웃음이 집안의 재복을 키워줍니다. 냉장고를 정리하며 유통기한이 지난 소스를 과감히 버리면 건강과 재정의 막힘이 동시에 풀립니다. 이번 달의 꿈 해몽을 알려드립니다. 강아지를 품에 안는 꿈은 사람의 도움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소개 자리나 협업 제안을 잘 살펴보세요. 반대로 개가 사납게 짖는 꿈은 내 마음속 경계심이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쉬어가라는 몸의 신호일 수 있으니 잠을 일찍 청해보세요. 지갑을 잃어버리는 꿈을 꾸었다면 흩어진 집중력을 모아야 합니다. 중요한 비밀번호를 점검하고 자동 결제를 정리해보세요. 바다가 잔잔한 꿈은 금전의 물결이 안정된다는 길몽입니다. 이틀 안에 감사 인사를 먼저 보내면 복이 한 번 더 돌아옵니다. 높은 계단을 오르는 꿈은 승진과 합격의 상징입니다. 다만 숨이 찼다면 체력 관리가 우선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 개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과 행운이 여러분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